자, 오늘은 무엇을 할 거... 아니지. 안녕하세요, 김태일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? 어이, 핸드폰 없어진 김수빈 씨, 오늘 뭐 하실 건가요?
몰라.
탕후루를 만들 겁니다.
블루베리도 만들 거야?
아니, 몰라. 일단 안 씻은 관계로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 씻고 나고 이제 탕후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컵을 계량기로 써가지고 만들겠습니다. 일단 설탕, 설탕 두 컵, 한 컵, 두 컵. 일단 딸기를 먼저 씻어줘야 되는데 이 딸기가 물기가 나오면 탕후루가 똥망이야. 요거 꼭지만 똑, 똑 버려, 똑 버려. 네.
어? 어, 깜짝이야.
우!
오!
한 개만 더.
딸기. 딸기.
이게 김수빈 먹을 거.
네.
이쑤시개로 대체하겠습니다.
하나씩 다 끼게?
그래야지. 꼬치 다 꽂고 오겠습니다. 딸기를 다 꽂았습니다. 물 종이컵 이분의 일만 요 설탕 두 큰술 넣, 두 큰술 두 컵 넣은 거에다가 넣어줍니다. 올리고당 두 스푼. 이제 이대로 불을 켜주고 강불이나 중불에 올려놓고 이거 설탕 녹이고 섞으면 절대 안 됩니다. 아니, 섞으면 절대 안 됩니다. 왜냐면 섞으면 설탕에서 결정이 생기기 때문에 탕후루를 못 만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중불에다 넣고 녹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말려야 되기 때문에 요거 종이봉지를 깔아줍니다. 가자! 오!
예! 열 번, 열한 번, 열두 번, 열세 번. 아.
완성된지 보는 법은 시럽을 조금 물에 떨어뜨려 보면 근데 말랑말랑하죠. 보여?
그래도 좀 하긴 했다.
응. 그래, 먹어?
뜨! 오!
어?
됐다.
떡 소리 났다.
이제 약불로 줄여주고
진짜 달겠다. 달지. 딸기도 다른데.
또!
어? 오, 안 돼!
안 돼!
빠졌어.
오, 됐다.
망친 거부터 먹어보려고 합니다.
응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때? 기대돼?
아.
말을 안 해.
음, 음.
음,
다 떨어졌는데?
음.
먹어.
주워 먹어. 음.
아, 딱딱해. 이제 다 꼈어. 우와. 오, 대박.
강철 탕후루. 맛있어. 오. 나의 성공과 무릅 성공과 무릅썼다. 화상 입어서 물집 생겼는데 너무 아프다.
응.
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봬요.